우리가 밖에서 운전하시거나 뭐 길을 가다 보면 일반적인 차들은 다 흰 색깔 번호판을 달고 있잖아요. 근데 가끔 보면 택시도 그렇고 택시가 아닌데도 가끔 노란 색깔 번호판이 붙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배송업을 배송 사업자로 시작하려고 하시면 이 노란색 번호판이 필수입니다. 노란색 번호판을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배송 사업자로 물량을 어디서 받아서 물량 처리를 뭐 이게 택배처럼 하나하나 배송을 해주든 아니면은 납품 영업처럼 뭐 몇 군데를 가서 배송을 해주든 뭐 가구 가전을 하든 그냥 나라에서 법으로 정해놨어요. 노란색 번호판을 안 달고 운송업을 한다. 쉽게 얘기해서 그냥 택배를 예로 들게요. 택배. 요즘 택배 뭐 CJ, 롯데, 한진, 뭐 쿠팡 택배, 퀵플렉스 많잖아요. 만약에 내가 그냥 흰색 넘버로 하다가 걸렸다. 그러면 벌금이 나오고요. 심한 경우는 영업정지도 당할 수 있어요. 그냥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택배를 할 거다 그러면 무조건 노란 색깔 번호판이 필요한 겁니다. 이건 내가 싫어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. 택시 하려면 노란 색깔 번호판 다 필요하거든요. 똑같아요. 그러면 노란색 번호판, 이 영업용 번호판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노란색은 영업용이라고 해요. 일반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 뭐 자동차 보험 들어놨잖아요. 요 보험을 보면 용도 땡땡하고 자가용으로 써져 있을 거예요. 근데 영업용은 이 용도가 영업용으로 바뀌겠죠. 뭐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영업용 같은 경우는 노란색인데 사실 종류는 배송에선 크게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배라는 게 있고 아바사자라는 게 있어요. 아바사자 같은 경우는 우리 그냥 밖에서 택시 보시면 다 노란색에 아바사자 중에 하나 달려있거든요. 그게 택시용 영업용 번호판인 거고, 아바사자가 달려있는데 우리 화물차에 달려있다. 뭐 탑차라든지 카고, 트럭이라든지 뭐 큰 톤수, 뭐 화물차에 달려있으면 그거는 화물용 아바사자 영업용 번호판입니다. 그래서 모든 걸 다 설명드리면 너무 내용이 방대해지니까 저는 1톤, 특히 택배에 초점을 맞춰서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. 원칙적으로는 택배를 하는 모든 분들도 배송 사업자잖아요. 아바사자를 써야 돼요. 근데 아바사자는 구매를 하거나 빌리는 금액이 또 돈이 들어갑니다. 아바사자 영업용 번호판의 현재 매매, 거래 시세는 대략 한 2,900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합니다. 그 택배를 하려고 하고 탑차가 있어요. 번호판 사야지 해서 아바사자 번호판을 사겠다. 뭐 3천만 원 주고 사왔어요. 그건 내 거죠. 그냥 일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 번호판 가격이 또 너무 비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기 싫다. 돈도 없다. 차는 있는데 이 아바사자 번호판을 달아야 하지만 방법이 없냐 그러면 빌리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예를 들게요. 3천만 원짜리 번호판인데 저 이거 빌려갈게요. 저랑 계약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요즘 평균 시세가 한 300, 400만 원, 비싸면 500만 원 정도 하거든요. 번호판 회사가 소멸성 권리금으로 300, 400, 500만 원을 받습니다. 그걸 현금으로 보통 또 내요. 그리고 이건 소멸성이라고 했죠? 못 돌려받아요. 근데 번호판 회사, 뭐 이런 운수회사들도 회사일 건데 3천만 원짜리 번호판을 300만 원 줄게요. 가지세요. 할까요?
아니죠.
네, 그렇지 않죠. 절대 손해보는 건 하지 않습니다, 회사들이. 그러면 소멸성 권리금 3, 400, 500 낸 거는 없어지는 거고요. 매달 번호판을 사용하는 이 번호판에 대한 임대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지임료라고 부릅니다. 이 지임료가 요즘 평균 한 20만 원 정도? 그 정도도 매달 번호판 회사에 번호판 빌린 금액을 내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아바사자입니다. 아바사자 영업용 번호판이 비싼 이유요? 필요한 사람들은 점점 이제 계속 생기고 많아지는데 정부에서 이제 더 이상 신규 화물용 아바사자 넘버를 새로 발급해주지 않아요. 기존에 있는 것만 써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금액이 계속 좀 올라가는 우상향하게끔 왔었죠, 현재까지. 번호판의 총가격이 솔직히 시세니까 이것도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내려갈 때도 있고 솔직히 올라갈 때도 있어요. 웬만해서는 우상향을 했던 거고 갑자기 어느 날 배송업의 인기가 떨어져갖고 아바사자 영업용 번호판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가 배송업 자체가 컸다고는 하는데 그 중에서도 택배가 엄청나게 성장을 한 나라거든요. 한 10년, 15년 전에 온라인 쇼핑몰을 했던 그 수량, 인구와 지금 온라인 쇼핑몰을 하는 인구는 차이가 엄청나요. 물량이라고 하는데 물량이 엄청나게 뛰었어요. 그래서 정부가 계속해서 택배 업무 하는데 다 아바사자를 써 라고 하면은 이 영업용 번호판 아바사자의 금액이 엄청나게 또 치솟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모든 배송업 중에서 택배업으로 인정을 받으면 똑같은 노란색인데 아바사자가 아닌 배라고 적혀져 있는 배 넘버를 무상으로 국토부가 지원을 해줘요. 이게 바로 같은 영업용 넘버인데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배라고 하는 넘버입니다. 어려우시면 그냥 택배 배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배 넘버는 내가 택배를 할 거고 내 차가 있어요. 그럼 정부에서 그냥 무상으로 주는데 여기서 한 가지, 경유 탑차는 이제 안 됩니다. 전기나 LPG 탑차에만 배 넘버를 주고 있어요. 배송업을 시작할 때 여유가 좀 있어서 차량 번호판 다 준비돼 이러면 자차가 최고죠. 근데 임대는 나 정말 일은 열심히 할 수 있는데 배송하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량 번호판 준비할 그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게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임대를 이용하게 되시는 거고, 우리 임대에는 뭐 각 기사님들 임대차를 쓰는 사람의 이 명의라든지 막 신용조회에서 캐피탈 할부 걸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100% 회사차를 믿고 빌려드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정말 도전해보고 싶다, 차량 준비는 안 되지만 진짜 방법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임대 차량을 이용을 하게 되시죠. 배송도 사실은 하는 만큼 버는 창업의 개념이니까 이런 탑차, 뭐 화물차라든지 번호판이라든지 이런 건 개별 구비하시는 게 원칙입니다. 가끔, 아주 가끔 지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는 배송할 건데 제가 왜 차를 사야 돼요? 또는 뭐 임대라도 그러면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제가 왜 임대를 해야 돼요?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완전 노동자인 거죠. 근로자인 거죠. 모든 걸 회사가 다 갖춰주고 나는 그냥 정해진 월급 받을래 그러면 회사를 가셔야 되는 거고, 나는 창업에 가까운 한 만큼 버는 거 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런 준비 과정, 준비해야 되는 것들 있다. 그래서 좀 잘 알아보시고 배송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